여러분 안녕하세요. 싶은입니다. 오늘은 이 꼬깔콘으로 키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레진을 교반해 주세요. 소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 저어주시고 기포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공 팡팡 해주시고 한 시간 동안 기다릴게요. 꺼내주시면 바로 발라주세요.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시고요. 저 깊숙한 안쪽까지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. 저는 팔 배속으로 해가지고 좀 빨라요. 이렇게 보니까 되게 탕후루 같다, 그쵸? 아닌가요? 그리고 뚜껑 덮어주고 내일 볼게요. 안녕! 자, 뚜껑을 열어주니 어우, 레진이 생각보다 많이 흘러 넘쳐가지고 이거 다 갈아야 돼요. 손 빠지겠네요. 자, 갈고 왔습니다. 이제 순간 접착제를 이용해서 구핀을 고정해 줄 거예요. 이렇게 잘 고정해 주시고요. 주변에도 접착제를 잘 발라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구핀을 꽉 잡아주시고요. 이 방법은 제가 하하세 키링 만들 때 어, 영상에 남겨놨는데 그대로 똑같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꽉 잡아서 고점도 유브이 레진을 발라주세요. 꼼꼼히 발라주시길 바랍니다. 꼬깔콘 안까지 잘 발라주시고요. 이렇게 오 분 정도는 경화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가만 보다가 눈알 달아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바로 달아줬어요. 어머, 벌써 귀여워. 큰일났다. 자, 이제 키링을 연결해줄 건데 하나는 군번줄로 하고 하나는 저 뭐냐 저걸로 연결했어요. 어쨌든 이거 큰일이다. 저거 이름이 뭔지 기억이 안 나요. 어쨌든 완성했습니다. 귀엽죠? 아, 너무 귀여워. 어떡해 어떡해, 너무 귀여워. 오늘은 꼬깔콘으로 키링을 만들어봤는데요. 좋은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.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